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서울문화예술대학교 김미자 교수님을 모시고 호텔 외식 경영학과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교수님 먼저 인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문화예술대학교 교수 김미자입니다. 저희 서울문화예술대학교 호텔 외식경영학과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표현을 하죠. Anytime, anywhere, anyone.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누구든 언제 어디서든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대학교죠.
네, 교수님. 그러면 현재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4차 산업 시대에 호텔 외식 경영학과를 소개시켜 주신다면 어떻게 소개를 하실 수 있을까요?
전 분야에서 4차 산업 시대를 많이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 디지털 서울문화예술대학교 호텔 외식경영학과는 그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제대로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들을 교육하고 있죠. 그리고 공부할 수 있는 시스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면 기존의 오프라인 대학들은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그때 가야 되는지만 우리는 아무 때나 어디서든 전 세계가 캠퍼스가 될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고등학교에서 바로 올라오는 그런 친구들도 학생이 대상이 될 수가 있지만 이미 대학교를 나왔어도 또 할 수 있고, 또 하나 우리나라 대한민국처럼 이런 트렌드의 흐름이 이렇게 빠른 나라가 없어요. 아시겠지만 그런 경우에는 예전에 70년대, 80년대, 90년대 대학을 다녔다 해도 또 다시 공부를 해야 되는, 그래서 실질적인 그런 사례에 재학생, 졸업생들이 또 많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전 세계 이제 평창 홍보, 한식 홍보를 하고 있는 락셰프, 김락훈 락셰프 락교수 같은 경우도 대학원 석사까지 하고 우리 입학을 했어요. 입학을 하고 졸업을 해서 농협 홍보대사, 평창 홍보대사, 그리고 전 세계 한식 홍보대사를 하고 있는 그런 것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일본의 도쿄 민단 부단장도 있고 영국에도 있고 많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많은 재학생들이 졸업을 하고 취업 분야로 많이 이제 진출을 하시는데, 그러면은 지금 현재 글로벌 문화산업 쪽에서 서울문화예술대학교 호텔 외식 경영학과 학생들의 취업률은 어느 정도 되는지요?
네, 취업 굉장히 중요하죠. 일단 대한민국의 그 대학들은 들어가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요즘에는 많이 문턱이 낮아졌죠. 그런데 이제 가장 심각한 문제는 청년 실업의 문제죠. 이 친구들이 대학을 졸업했을 때 과연 취업을 제대로 할 수 있는지, 그런 점에서는 우리 서울문화예술대학교 호텔외식경영학과는 탁월하죠. 왜?
취업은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고등학교에서 올라오는 학생들이 한 30, 40%, 그리고 이미 특급 호텔의 총주방장, 뭐 명장, 그리고 기업을 운영하는 그런 분들이 들어와요. 그래서 1대1로도 저희는 뭐 100%로 말을 함부로 쓰지는 않지만 100% 다 취업이 되니까 그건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러면 타 대학교와 본교 호텔 외식 경영학과의 차이점이 있다면 그 차이점을 자세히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른 대학과 본교 우리 서울문화예술대학교 호텔 외식경영학과의 차별화를 말씀드린다면, 제가 예전에 겸임교수 때부터 대한민국 최고의 명장, 총주방장, 특급 호텔 뭐 이런 사람들 많이 가르치다 보니까 이분들이 특급 호텔에 나와서 자기 나름의 컨셉을 가지고 레스토랑 오픈했을 때 성공해야 되는데 왜 망하는 사람들이 있을까? 이거를 분석을 좀 해보니까 그거더라고요. 조리만 갖고 제대로 오너 셰프를 할 수 있지는 않아요. 조리는 기본이에요. 조리나 어떤 그런 스킬 이런 건 기본이고, 거기에다가 성공 전략, 마케팅 전략, 그리고 어떤 차별화된 것을 우리는 같이 해줍니다. 그래서 세계 무대를 누비는 최고의 셰프, 오너 셰프, 그리고 다양한 분야의 리더들을 저희가 양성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이제 제가 우리 교수님하고 그 학교 소개를 말씀을 부탁드렸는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변화되는 음식 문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 나라의 그 한류 음식, 이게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인기가 높습니다. 현재 그 학교 자체 내에서 학생들에게 지도하는 그 한류 문화, 그 한류 음식에 대해서 학교가 갖고 있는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요?
네, 저희는 우리 대학교는 대한민국, 우리나라를 제가 이제 국회에서 2004년에 처음 뭐 어떤 한식 세계화 포럼을 할 때 제가 발표를 했습니다. 그때 많은 국회의원들이 50명 정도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다양한 분들이 왔어요. 그때 저는 한식 세계화를, 그때는 뭐 한식세계화는 이런 거 생기기 전이었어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관광 문화 산업의 핵심 요소가 될 수 있고, 그리고 국가 브랜드 가치 제고에도, 물론 경제적 효과나 뭐 사회문화적 효과는 말할 것도 없고요. 국가 브랜드 가치 제고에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현재 우리 그 문재인 정부에서 얘기하는 일자리 창출 당연히요. 왜냐하면 그리고 우리 문화를 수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2007년, 8년에도 뭐 LA에서 엄청나게 큰 행사를 저희가 했었어요. 그때 우리 재학 중인 뭐 음식관광협회장도 제자입니다. 강문수 회장이 3대 이사장, 한시대 3대 이사장도 우리 제자고, 그리고 저희 보면 분야별로 최고의 명인 명자들이 다 있고, 특이하게 현재 서울시 의원, 현직 의원도 사실 우리과 제자이고, 그리고 뭐 연극배우협회 최인화 이사장도 우리과 입학을 했고, 매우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국가별로 봐도 일본, 뭐 미국의 애틀란타, 독일의 뭐 뒤셀도르프, 뭐 영국의 런던 등등 굉장히 많습니다.
네, 교수님, 이제 새해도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2018년도 지금 현재 디지털 서울문화예술대학교 호텔 외식 경영학과의 앞으로의 계획이라든가 아니면 비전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비전은 차별화된 전략으로 학생들 한 사람 개개인의 발전을 위한 저희가 디테일한 세부 전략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나아가서 이 학생들이 전 세계를 누비는 그런 최고의 셰프, 바리스타뿐만 아니라 각 분야의 리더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역량을 발휘할 수 있고, 그리고 어떤 국가 발전, 국가 브랜드 가치 제고, 뭐 한식 세계화 등에도 충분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우리는 뒷받침을 해줄 거고요. 그걸 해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정리를 하자면, 가끔 외국에서도 제가 메일이나 이렇게 폰으로 뭐 톡을 많이 받는데요. 그럼 어떻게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저희는 아직까지는 수능을 안 보고 그 대신에 고등학교 졸업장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도 할 수 있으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우리 서울문화예술대학교 김미자 교수님을 모시고 우리 호텔 외식 경영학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여러분 많은 참여와 여러분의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